우리가 가져오는 금액이 있으니까. 요즘에 재료값이 너무 비싸. 옛날 틀려. 사모님께나 해준다.
<laughs> 또 뭐.
진짜요? 아니, 우리가 사모님이니까 해주지.
이게 65만 원이라 했죠, 수리비가.
예, 예. 그래가 그것 좀 더 올려도 되니까 내가 올려줄게.
그래 해주세요.
요 판대도 상관없다.
네?
응?
요 팠다고 해도 상관없다고.
응, 그래 상관없다.
그건 고속 한두 개가 뭐.
응.
고속 한 8개나 10개 다
근데 그게 1년에 한 번인가 뭐 그게 있는 거 아니에요?
그거 없어요.
산 세개 그게.
예. 딴 데는 뭐, 어깨를 만에 뭐, 백 몇십만 원씩 갖고
아니, 그때도 많이 났어. 우리 100 몇십만 원.
좋아하는데,
예, 아니, 밑에 수리 이게.
그 밑에 거 하고, 밑에 거는 원래 다 터져야 되니까, 많이 들어가도 말고.
네. 그래도 뭐 이렇게 막 올려놓으셨대. 내일.